얼음인가요, 지금? <laughs> 저를 보고 그러시는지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이 조금 굳어있는 것 같아요. 우리 마음 편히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한 번 더 주님의 음성을 들으십시다. 아멘. 자, 오늘은 시편 오십 편 오 절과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으로 복음의 사람 예배자로 살게 하소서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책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답고 고상한 행위는 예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일 사람이 예배하는 자세로 일생을 살 수 있다면 그는 자신의 삶 속에서 참된 경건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이런 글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오십 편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려야 한다는 지혜의 교훈의 시로서 성전 예배를 강조하고 감사하는 아삽의 감사시로 예배자의 삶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말씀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질문 하나 드립니다. 여러분은 복음의 사람입니까? 복음의 사람이란 다른 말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믿고 신뢰하고 말씀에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자입니다. 복음은 무엇일까요? 십자가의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희생으로 말미암아 다시는 우리가 죄악에 매이지 않고 해방과 자유를 얻게 하는, 또한 부활의 기쁜 소식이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피조물의 숙명인 죽음의 사슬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하여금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복음을 통해 예배자로 부르셨습니다. 예배자로 부르시는 자의 초대에 아멘으로 응답하는 자가 그리스도의 제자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며 복음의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복음의 사람, 예배자는 어떻게 살아내야 할까요? 자, 첫 번째 복음의 사람은 시편 오십 편 오 절 말씀에 모여야 합니다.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고 하셨습니다.
복음을 간직한 성도는 반드시 여호와 앞에 모이는 예배자입니다. 구약시대의 예배였던 제사도 성도들의 거룩한 모임인 성회로 함께 모이는 일이 중요했습니다. 신약에 와서는 어떻습니까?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 말씀 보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모이기를 힘쓰며, 초대교회 성도들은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였습니다. 그 무엇보다도 성전에 모이는 것에 마음을 같이 했습니다. 초대교회는 하나님을 찬미하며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았습니다. 신뢰를 받았습니다. 그 결과 구원받는 자가 날마다 더하는 예배자를 세우는 모범적인 교회, 공적 구원의 책임을 다하는 초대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교회는 어떻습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예배가 무너져 버렸습니다. 성도들의 발걸음이 더 이상 교회로 향하지 않고 있습니다. 요즘 코로나가 주춤해졌지만 비대면이라는 예배 형태가 나타나면서 함께 모여 예배하지 못하는 상황이 있습니다. 지난 한 세기 동안 한국교회의 부흥을 이루었던 것은 모이기를 힘쓰며 예배에 헌신적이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각종 주일 낮, 밤, 수요 기도회, 금요 철야회, 구역 예배 등 물론 예배의 횟수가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이 생기고 복음의 사람 예배자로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일 낮에만 오는 낮신자로서 세상 사람들이 갖는 마음 수양을 위한 종교인이 아니라 우리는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전을 찾으며 하나님이 찾으시는 진정한 예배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들을 내가 지었고 만들었느니라 말씀합니다. 나를 지우고 만드신 분께서 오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전에 모이는 것에 마음을 같이하여 복음의 사람 예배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십시다. 두 번째, 복음의 사람 예배자는 어떠한 자입니까? 언약한 자여야 합니다. 오 절 말씀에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언약한 자는 누구입니까? 출애굽기 이십사 장 삼 절로 팔 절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체결하십니다. 언약의 구체적인 십계명으로 대표되는 율법, 곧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언약은 하나님은 영원토록 이스라엘의 하나님으로서 그들의 보호자가 되겠다고 하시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영원히 하나님께 순종하기로 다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시내산의 언약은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분의 백성된 우리 성도들이 언약 백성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입니다. 오늘날 우리를 언약 백성으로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에베소서 일 장 삼 절로 육 절 말씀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신령한 복을 주시고 우리를 택하시고 언약의 자녀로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 안에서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다. 언약의 백성은 하나님께 찬미해야 합니다. 즉 예배해야 합니다. 예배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시편 사십삼 편 이십일 절 말씀 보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찬양의 제사를 드리는 자가 언약 백성이요 복음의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복음의 사람, 예배자로 어떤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할까요? 오늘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예수님이 오시기 전 구약 시대에는 동물이 희생제물이 되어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신약 시대에 예수님이 단번에 우리의 죄를 속하는 영원한 제물이 되심으로 우리는 더 이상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고 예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산 제물로 드리는 예배는 나를 드리는 제사입니다. 나는 없어지고 온전히 하나님만 높여지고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하나님 되게 하는 것이 산 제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단순히 형식 절차에 따라 행해지는 예배뿐만 아니라 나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은혜 말씀을 듣고 그 순종하여 나의 삶의 자리에까지 나아갈 때 진정한 예배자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섬기고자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이를 위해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복음의 사람, 예배자로 예수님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섬김을 통해서 삶의 예배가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일생, 일상의 삶에서 어떻게 내가 예배자로 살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살 수 있을까? 십칠 세기 로렌스 형제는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연습했습니다. 그는 위대한 설교가나 교회 지도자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는 인생의 대부분을 수도원 부엌에서 허드렛 일을 하면서 단조롭게 보냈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꼭 큰 일을 해야 할 필요는 없다. 나는 프라이팬에 작은 계란 하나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뒤집는다. 그 일도 끝나 더 할 일이 없으면 나는 바닥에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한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방바닥에 티끌 하나를 주워 올리는 것만으로도 족하다. 일을 하는 동안 나는 시종 주님과 쉬지 않고 얘기를 나눈다. 진짜 그분이 내 옆에 서 계신 것처럼 말입니다. 로렌스 형제가 삶의 예배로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었습니다. 무엇을 하든 어디에 있든 작은 하나에까지 주님의 마음으로 섬기며 항상 옆에 계신 주님과 교제하는 삶을 살았기에 삶의 예배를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성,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의 예배자로 사시기를 원하십니까? 주님을 사랑하십시다. 삶의 모든 부분을 주님께 맡기며 그분과 동행하십시다. 주님은 나를 만나주셔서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그 일들을 주님께서 인도해 주십니다. 다시 질문합니다. 당신은 복음의 사람입니까? 복음의 사람은 예배자로 삽니다. 복음의 사람은 예배자로 삽니다. 언약, 예배자는 언약의 백성이기 때문에 여호와 앞에 모입니다. 예배와 삶은 결코 분리될 수 없습니다. 복음의 삶은 예배의 삶이요, 예배의 삶은 예수님을 닮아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과 늘 동행하심으로 우리 교회가 모이기를 힘쓰고 언약 백성으로서 회복되어지길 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코로나로 흐트러, 흩어져 버린 우리의 지체들과 사랑의 교제가 끊어져 버린 예배를 회복시키는 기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삶의 예배자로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여 많은 사람이 주께 돌아와 구원받는 사람이 이 교회 가운데 날마다 더해져가는 복음의 사람 예배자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또 금직계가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